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다분야의 파이프라인의 개발을 하고 있는 지놈앤컴퍼니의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동사는 바이, microbiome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는 회사로서 이천십오 년 설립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의 개발 기업이고요. 주요 파이프라인은 마이크로바이옴 기반의 신약 후보 물질과 이 자폐증 치료제 신약 후보 물질 등이 있다고 하고, 파이프라인에서 주목할 점은 마이크로바이옴 외에 다른 분야의 파이프라인을 확보해서 개발하고 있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또 동사는 이 의약품 위탁 생산인 씨디엠오 사업을 추진하면서 재작년 구월에 미국 리스트랩 인수를 시작으로 미국 소재 자회사 리스트 바이오 테라퓨틱스를 설립했다고 하고요. 네, 기존 연구개발 사업에 씨디엠오 사업을 추가하면서 후보물질 발굴부터 상업화에 이르는 전 과정을 수행할 수 있는 microbiome value chain을 구축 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다분야의 파이프라인을 빠르게 개발을 하고 있으면서 현재 마이크로바이옴 기반의 신약 후보 물질에서 바벤시오, 키트루다 대상의 병용 임상을 진행 중이라고 하고, 올해 상반기 위암 대상의 중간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자폐증 치료제 신약 후보 물질은 재작년 팔월 첫 환자 투여를 시작으로 열여섯 명 자폐증 환자 대상 임상을 진행했고, 지난해 오월에 안정성과 내약성을 검증한 결과를 발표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외에 면역 항암제 후보 물질에서 현재 전 임상 단계라고 하고요. 네, 올해 개최된 에이에이씨알을 통해 다양한 포지션에서의 활용이 있음을 시사하고 있, 어, 지난해 개최된 에이에이씨알에서 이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한 부분이 있고, 또 최근 면역항암제 후보 물질에 있어 국가신약개발사업단의 비임상 개발과제 선정이 되고 있으면서 과제 선정을 통해 가능성을 인정받고 전임상 마무리 이후에 임상시험 계획을 신청해서 올해 중에 임상 일상 진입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올해 상반기 중 최초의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의 등장에 기대가 되고 있으면서 앞으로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생산 역량과 기술적 측면에서의 우위를 보이는 것이 좀 중요한데, 작년 인수하고 있는 리스트랩을 통해서 기술적 측면의 우위는 확보했다라고 하고, 미국 소재의 자회사 리스트 바이오를 통한 생산 capa의 증가가 기대되고 있으면서 향후 개화될 마이크로바이옴의 이 씨디엠오 사업에서의 동사의 우위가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 오 개년 연속 실적의 순이익 기준 적자 예, 지속되고 있고요. 업계에서 실적 추정과 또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통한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원이 적당하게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